애워지는 건 좋은데 애우려고만 하면 안 돼요. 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그 낙, 낙이 없는 고생하지 마시고. 어. 그 다음에 이 유, 예, 예, 예. 그렇게 유효총소득이 이제 잡히면 이제 들어올 건 다 들어온 거예요. 여기까지. 자, 들어올 건 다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나갈 걸 이제, 이제 가산, 음, 어, 해야 될 것 아니에요? 가산이 아니라 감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나갈 것으로서 경비, 영업 경비. 그러니까 돈 벌, 돈을 벌려고 해서 노력해서 소득이 있었어. 들어올 수 있는 모든 가능한 음, 총소득은 가능 총소득. 근데 들어와야 되는데 못 들어온 돈 등등은 빼고, 그 다음에 생각지도 않았는데 들어온 돈, 이렇게 해서 실제로 들어온 돈, 그게 유효 총소득이죠. 그런 다음에 생각해야 되는 건 뭐예요? 이제, 이제 나갈 돈을 생각해야 되죠. 나갈 돈. 그래서 영업 경비. 그래서 들어올 돈 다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지출해야 될 경비들이 있었던 거잖아요. 어, operating expenses 해서 어, 오이라고 표현되는. 예. 그래서 영업 경비 나가고, 그러면 뭐가 아, 아, 잡히냐면 순, 영어로는 넷이라고 해요. 넷. 어, 넷이라는 표현. 그러니까 나갈 것까지 다 나가 내 보낸 다음에 내 손에 쥔 돈, 이렇게 순, 순수하다. 들어오는 것 그 안에는 나갈 게 꿈틀꿈틀꿈틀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섞여서. 아니, 순수하지 않은 거야. 이거 나갈 거 다 내보내면 순수한, 음, 들어온 것만, 음, 여기에 잡힌다는 거죠. 내보낼 돈 나간 다음에 잡힌 그 돈, 그게 순영업소득이죠. 그래서 이 순자 들어가면 그 느낌으로 딱 받아들이셔야 돼요. 이 내, 그러니까 나갈 돈은 나갔는데 들어온 중에는 순전히 내 몫만 있는 게 아니에요. 투자에는 내 몫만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남의 돈 끌어다가 한 투자일 수 있잖아요. 들어온 돈이긴 하지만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내 손에 떨어지는 돈이 있고 남의 손으로 건너가야 될 돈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남의 손으로 넘어가야 될, 건너가야 될 돈이 뭐예요? 부채 서비스액이지. 돈을 빌려왔으면 이자 원금 지급, 지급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 돈 갖고 벌었으니까. 어, 그래서 순자에는 한편으로는 빠져나간 거, 경비가 빠져나갔다는 점에서 순이지만 이 순 안에는 어, 내 것인 순이 있고 남의 것인 순이 있다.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순전히 순은 아닌 거야. 네. 아직까지 섞여 있는 게 어떻게 섞여 있어요? 내 돈과 남의 돈. 네. 그래서 남의 돈 나가는 게 부채 서비스액이잖아요.